명일방주 엔드필드를 서브컬처 ARPG로 인지하고 게임에 입문하신 분들은 아마 생각 이상으로 본격적인 공장장의 삶, 공업 콘텐츠에 당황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엔드필드에서는 착용하는 장비뿐만 아니라 도핑 및 회복 소모품도 대부분 공업을 통한 가공을 요구하며 해당 공정을 자동화 생산 라인으로 완성하면 분명 게임 진행이 훨씬 편해지는 것이 사실이지만 이러한 장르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는 꽤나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메인 스토리 진행과 필드 탐험에 있어 필요한 최소한의 물품을 자동화하는 몇 가지 청사진 샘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다만 본 영상에서 소개하는 공정 청사진은 생산과 소비의 연비를 정확하게 1대1로 맞추고 물류의 통행이 전혀 막히지 않는 최적화 빌드는 아니며 게임 진행을 막히지 않게 하는 최소한의 장치에 가깝기 때문에 최적화 빌드는 다른 청사진을 참고하시거나 직접 만들어 나가는 것을 권장합니다. 가장 처음 열리는 공업 거점인 통합 핵심 구역에서는 오리고 크러스트와 공업 폭발물을 수급하는 생산 라인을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리고 크러스트는 극초반부 진행 과정에서 설비를 수리하는 맵 기믹에 사용되는 것은 물론 오리고 크러스트를 베이스로 하는 제작 설비나 파생 재료가 많아서 미리미리 물량을 확보한 것이 좋으며 공업 폭발물의 경우 필드 탐험에서 파괴 가능한 지형 지물을 부숴 숨겨진 길을 드러내거나 원거리에서 반응형 장치를 가동하고 동적 침식 코어를 파괴하는 등 여러모로 쓰임새가 많은 소모품이기 때문이죠. 통합 핵심 구역은 기본적으로 넓은 편이라서 별도의 확장은 필요하지 않으나 물류의 관리를 편하게 하려면 창고 입출력 업그레이드는 1단계를 뚫어 저장함의 의존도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협곡길에 위치한 유랑자 임시 거주지는 갓 입성한 상태에서 설비를 갖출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후에 진행하는 오리지늄 연구구역에서 상위 광석인 페리움을 채취할 수 있는데요. 이 시점에서 유랑자의 임시 거주지에 돌아와 페리움 기반의 중급 재료와 배터리를 대량 확보하는 생산 라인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페리움은 당장 파템이라고 불리는 삼성 장비 제작과 더불어 오리고 크러스트의 사례와 마찬가지로 파생 재료로 넘어가는 중간 단계에 있어 많은 양을 가공할 필요가 있으며 페리움병은 무릉으로 넘어가서도 퍼즐과 기믹 수행에 자주 쓰이기 때문에 여기서 미리 확보를 하는 것이죠. 배터리는 정련, 분쇄, 부품 가공, 포장을 전부 거치는 복잡한 공정이 필요하지만 광석에 비해 시간 대비 월등한 전력 생산량을 자랑하며 어느 단계의 배터리 제작을 진행하더라도 오리지늄 가루 계통 재료는 반드시 투입되기 때문에 재료에 살짝 변화를 줘서 공정을 바꾸는 최적화가 가능하므로 이 시점에서 미리 생산 라인을 갖춰두는 게 좋습니다. 기초건설 주둔지에서는 회복 소모품의 생산 라인을 만들면 됩니다. 보통 트리아겔로스를 처치하고 에너지 공급구역에 막 진입하면 몬스터가 급격히 강해지는 스펙 인플레이션을 겪게 되고 그 과정에서 간편 제작으로 만들어서 쓰던 메밀꽃 가루 정도로는 유지력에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통합 핵심 구역에서 익힌 작물순환 구조를 메밀꽃에 적용하여 무한 재생산을 가능하게 하고 여기에 추가 재료를 투입하여 상위 회복 소모품인 메밀꽃 치유 캡슐을 만들 수 있게 라인을 꾸리면 두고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와 비슷하게 재료 조합식을 조금만 바꾸면 더 높은 티어의 회복 소모품을 제작할 수 있다는 것은 덤이죠. 최종적으로 상기한 라인을 모두 갖추면 삼성 파템 세트 장비, 회복 소모품, 투척 폭발물을 통해 대부분의 구간을 막힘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